안녕하세요, 병달TV 이부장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노가다 RPG라는 인디게임인데요. 이 노가다 RPG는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두 가지 버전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PC 버전의 경우 인디사이드라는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모바일 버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이 가능합니다. 여느 쯔꾸르 게임과 마찬가지로 이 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선 PC에서는 RPG VX RTP라는 프로그램이, 모바일에선 네코 RPG XP라는 앱이 선행 설치되어야만 정상적으로 게임이 실행 가능합니다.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빈 슬롯을 선택 후 캐릭터를 고르게 되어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1차 클래스는 검사와 마법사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클래스 각각 세 가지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후 33레벨을 달성하면 2차 전직을 할 수 있는데요. 검사는 전직으로 어쌔신, 파이터, 마검사로 전직을, 마법사는 백마법사, 흑마법사, cleric으로 전직이 가능합니다. 레벨업은 기본적으로 사냥을 통해서 가능하며 레벨업을 통해 새로운 스킬도 배울 수 있게 됩니다. 기본적인 레벨업 외에도 이 게임 내에는 다양한 콘텐츠들이 존재합니다. 크게는 채집, 부동산, 그리고 조합 세 가지로 분류 가능한데요. 채집 기능을 통해 허브나 광물, 얼음 등을 채취 가능하며 이렇게 채취한 재료들을 아이템 조합을 통해 새로운 아이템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채집이나 조합 기능은 공통적으로 많이 하면 할수록 숙련도가 오르게 되고, 숙련도가 올라감에 따라 상급 아이템을 채취 혹은 조합할 수 있게 됩니다. 부동산의 경우 게임 내 골드를 모아서 집을 살 수 있는 기능인데요. 집을 사고 나면 추가로 4가지의 컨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바로 가축의 방, 수확의 방, 수집의 방, 무덤의 방인데요. 가축의 방과 수확의 방은 말 그대로 가축이나 작물들을 기를 수 있으며, 수집의 방은 아이템을 전시할 수 있고, 무덤의 방은 사냥한 몬스터가 기록이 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콘텐츠 외에도 마을의 NPC와 대화를 통하여 진행할 수 있는 수많은 퀘스트들, 그리고 맵 곳곳에 숨겨진 비밀 상점과 비밀 던전이 가득한 노가다RPG. 지금까지 해왔던 모바일 게임이나 PC게임에 대하여 흥미를 잃으셨다면 한 번쯤 인디게임을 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상 병달TV 이부장의 노가다RPG 리뷰였습니다.